역대하 23장 12절부터 21절입니다. 아달랴가 백성들이 뛰며 왕을 찬송하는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백성에게 이르러 보매 왕이 성전 문 기둥 곁에 섰고 지휘관들과 나팔수들이 왕의 곁에 모셔서 있으며 그 땅의 모든 백성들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불며 노래하는 자들은 주악하며 찬송을 인도하는지라. 이에 아달랴가 그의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며 제사장 여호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을 불러내어 이르되 반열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의 이 말은 여호와의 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함이라. 이에 무리가 그에게 길을 열어주고 그가 왕궁 말문 어귀에 이를 때에 거기서 죽였더라. 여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 한지라. 온 국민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부수고 그의 제단들과 형상들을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여호야다가 여호와의 전에 직원들을 세워 레위 제사장의 수하에 맡기니 이들은 다윗이 전에 그들의 반열을 나누어서 여호와의 전에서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다윗이 정한 규례대로 즐거이 부르고 노래하게 하였던 자들이더라. 또 문지기를 여호와의 전 여러 문에 두어 무슨 일에든지 부정한 모든 자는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백부장들과 존귀한 자들과 백성의 방백과 그 땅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내려와 윗문으로부터 왕궁에 이르러 왕을 나라 보좌에 앉히매 그 땅의 모든 백성이 즐거워하고 성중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칼로 죽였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이 역대하 23장 12절에서 21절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기 위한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혁명을 혁명을 일으키기 위한 세력을 이제 모은 것, 그리고 모은 것과 요아스의 왕위 즉위식 거행한 것에 이어서 오늘 말씀은 요아스의 혁명 성공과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주도 아래 개혁을 시도한 것에 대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12절부터 15절은 요아스의 반정 세력이 다윗 왕권을 찬탈하고 스스로 남유다의 왕 노릇을 한 아달랴를 처형한 사실을 이야기하고, 16절부터 19절은 여호야다의 주도 아래 그와 왕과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갱신하고 바알 우상을 제거하는 등 종교개혁을 단행한 그러한 사실, 그리고 또한 여호야다가 다시금 성전 제사 제도를 회복한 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20절, 21절은 성전에서 즉위식을 거행한 요아스가 왕의 보좌에 앉음으로 이제 마침내 모든 즉위식이 완료되고 다윗 왕권이 회복되어졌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런 오늘 말씀 열왕기하 병행문단과 비교해 볼 때 성전제사 제도의 회복에 대해 매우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 이유는 성전에서 제사 제도를 다시 시작한 것을 강조한 이유는 역대기의 관점이 제사장적인 관점으로 기록되었기 때문이다 할 수 있습니다. 열왕기는 선지자적인 관점이지만 역대기는 제사장적인 관점으로 기록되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말씀을 보면서 좀 생각할 수 있는 것, 말씀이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을 생각해 볼 때, 먼저 한 단체를 이루어가기 위해서는, 한 단체를 이끌어가기 위해서는 강력한 리더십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16절 말씀을 보면 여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고 일사불란하게 이 혁명을 일으키기 위한 세력들을 규합합니다. 물론 이 6년 동안 요아스를 숨기면서 돌본 그 시간 동안 여호야다는 철저하게 조금씩 자신이 할 수 있는 것, 앞으로 다윗 왕권을 어떻게 세워야 되겠다라고 분명히 생각을 하고 그에 대한 준비가 철저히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물론 요아스를 아달랴의 손에서 건져내자마자 이러한 생각은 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시간이 조금씩 흘러가면서 분명 그에게는 생각이 하나님 앞에 바른 신앙을 회복하고 왕권도 다시 회복되어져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되어졌을 것이고, 그것을 위해서 자신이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자신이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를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준비가 조금씩 조금씩 이루어져서 이제 7년째 되는 그때 이제 드디어 때가 왔다, 되었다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으로부터 그때 되었다라는 어떠한 확신을 갖고 그가 이 반란, 이 혁명을 주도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 나라의 정권을 바꾼다는 것은 그렇게 쉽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준비만 하고 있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그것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준비만 하고 있으면 그 모습이 흐지부지 되어질 수 있고, 함께 하고자 했던 사람들의 마음이 갈리고 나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강력한 리더십을 갖고 있는 자가 이 일을 주도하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조금 시간이 있을지라도 그 강력한 리더십에 의해서 함께하는 사람들이 흔들리지 않고 더 굳건하게 세워질 수가 있습니다. 결속력이 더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아마도 여호야다의 이런 리더십은 이렇게 강력한 리더십이었기에 분명 함께하고자 하는 사람들, 이 세력을 귀합할 때 함께하고자 했던 사람들, 그들이 그의 여호야다의 뜻에 온전히 따르고 준비했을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 사람의 주도가 얼마나 중요한가, 얼마나 힘이 있어야 되는가, 얼마나 강해야 되는가, 얼마나 커다란 리더십이 발휘되어져야 하는가를 오늘 말씀에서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공동체, 단체, 사업장, 특히 성장하는, 급격하게 성장하는 그러한 사업장이나 어떤 기업들, 대기업들의 총수들, 대기업을 이끌어가는 사람들, 우리나라의 대기업을 이끌어왔던 위대한 사람들, 그들을 보게 되면 그들에게 나타나는 공통된 점이 무엇입니까? 강력한 리더십, 리더자의 모습이 그들 안에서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현대그룹, 삼성그룹, 이제 과거의 모습이지만 대우그룹, LG 이런 그룹들을 보게 되면 이 그룹들을 일으켜 세운 사람들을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그들의 리더십은 탁월했습니다. 단체를 이끌어가는, 자신의 기업을 이끌어가는데 확고하고 확실한 어떤 확신도 있었고, 이것을 밀어붙이는, 일을 시작할 때, 일을 이루어갈 때 추진하는 그 추진력 또한 굉장했습니다. 굉장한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그 힘든 세월들을 이겨내고 그 큰 기업을 이룰 수가 있었다. 그 후손들이 그것을 본받지 못하고 그것을 온전히 따르지 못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기업이 공중분해되는, 여기저기서 나눠지고 분리되고 쪼개지는 그런 모습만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 기업들이 끝까지 지속되어지고 아직도 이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들 안에 그분들을 잇는 후손들의 모습이 그들 역시도 뛰어난 리더십, 강력한 어떤 힘을 발휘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 단체, 어떤 공동체, 일터, 사업장, 작게는 가정, 교회, 소그룹들을 이끌어갈 때, 한 그 단체를 이끌어갈 때는 강력한 리더자, 힘있는 리더십이 필요하고 또 그곳에 그 리더십을 발휘하기 위해서 어떤 비전을 제시하고 앞으로 미래에 대한 어떤 계획을 제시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분명 필요하다. 여호야다는 다윗 왕권을 다시 세우기 위해서 그는 비전을 가졌고 미래에 대한 계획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함께하는 사람들 앞에서 그들에게 비전을 제시하고 미래에 대한 확신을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어떻게 주었습니까? 자기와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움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 그 언약을 통해서 다윗을 통해서 내가 이 나라를 이끌어가겠다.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나라를 이어가겠다. 그 왕권을 다른 누구에게도 주지 않겠다라는 그 말씀 붙잡고 언약을 세움으로 인해서 이끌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저나 여러분이나 교회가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의 기초에서, 언약의 기초에서 비전을 제시하고 미래에 대한 확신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모습이 필요하고, 그로 인한 강력한 힘 있는 리더자를 통해서, 리더십을 통해서 뭉쳐서 하나님의 일을, 사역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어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내 목소리를 키우는 것이 아니라 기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자의 음성을 통해서 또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통해서 계획하고 확신하고 나아갈 수 있는 모습, 함께 만들어갈 수 있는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확실한 리더십을 통해서 단체를 이끌어 비전을 가지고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갖고 단체를 이끌어갈 때 걸림돌이 되어지는 것은 확실하게 제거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분명 단체를 이끌어 나갈 때 중간중간 어떤 방해 요소들이 분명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우리의 상황들을 다 흔들어 놓는 그런 일들이 분명 일어나게 됩니다. 발생하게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은혜 받고 기도원이든 수련회든 어떤 곳에 가서 부흥회든 집회를 거치면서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습니다. 풍성한 그 집회 가운데 그 기간 동안 너무 큰 은혜를 받고 돌아왔을 때 내 삶의 터전에서 내가 일을 하되 내 일을 감당하려고 할 때 얼마나 많은 생각하지도 못했던 얼마나 많은 것들이 나의 믿음, 내 결단을 흔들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흔히들 그러지 않습니까? 부흥회 끝나고 가정에 들어와 집에 왔더니 나를 흔드는 내 믿음을 이렇게 흔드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기도원에 가서 은혜 받고 돌아왔더니 나를 흔드는 일들이, 내 마음, 내 결단을 흔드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내 마음의 결단을, 내 은혜 받은 것을 막 뿌리채 뽑으려고 막 일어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때 우리는 그 신앙, 그 믿음, 그 은혜를 붙잡기 위해서 결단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나를 흔들어 놓는 그 나를 힘들게 하는 가족이나 일하는 일터 사람들이나 내 주변에 있는 사람, 그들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 속에서 끊임없이 반복되어지고 힘들어하고 어떤 일들 때문에 괴로워하는 내 스스로 나를 힘들게 하는 내 마음의 걸림돌, 은혜 받고 돌아왔는데 이게 뭐야 라고 하는 생각하는 그러한 생각들의 그러한 생각들, 이러한 걸림돌들을 확실하게 제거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걸림돌을 밖에서 외부에서 찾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외부에서 찾게 되면 이제 모든 칼날이 외부로 돌아갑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모든 칼날이 돌아갑니다. 정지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내 주변 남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게 됩니다. 하지만 내 안에 있는 것을, 내 안에 있는 걸림돌들을, 칼날을 내 안에 있는 걸림돌들을 향해서 내 칼날을 돌릴 때 어떻게 됩니까? 내가 받은 은혜, 그 은혜를 유지하기 위해서 내 스스로 내 믿음, 내 신앙생활, 내가 받은 은혜 놓치지 않기 위해서 내가 내 안에 있는 것과 끊임없이 싸울 때 은혜는 어떻게 됩니까?
받은 은혜는 지속되게 되어집니다. 힘들 수 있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섭리가 얼마나 위대하고 얼마나 소중한가, 귀중한가를 다시 한번 깨닫고 느낄 수 있게 되고 은혜가 배가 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여호야다는 자신이 이루는 개혁을 통해서 시작한 그 개혁 속에서 걸림돌이 되어지는 것들을 확실하게 제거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온전히 세우기 위해서, 그 신앙 온전히 믿고 따라가기 위해서, 하나님 온전히 붙잡게 하기 위해서 여호야다가 한 일 무엇입니까? 바알 신당을 깨 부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대신하고 하나님을 대체했던 그 바알 우상, 그것을 다 제거한 것입니다. 바알의 제사장 맛단도 죽였습니다. 하나님과 믿음, 신앙과 대체되어지는 것, 그것을 다 제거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개혁을 할 때 내 믿음, 내 신앙을 바르게 세우기 위해서는 내 신앙과 반대되어지는 것, 내 신앙을 위협하는 것 철저하게 제거할 수 있는 모습이어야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제거하는 이것이 외부에서 찾으려고 하기보다는 내 안에 있는 것부터 제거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야다의 종교개혁은 분명 이스라엘 백성 함께했던 사람들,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 우상들부터 제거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 그 보여지는 바알 우상, 신당들을 깨부수고 제거하기 시작하고 바알 제사장도 죽이는 모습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잘 보고 기억해야 합니다. 교회든 교회 안의 소그룹이든 가정이든 우리가 속한 일터, 사업장이든 모든 곳에서 강력한 리더십도 필요합니다. 은혜 받고 은혜를 받기 위해, 은혜를 이어가기 위해 비전을 제시하고 확신을 갖고 나아갈 그런 모습 필요합니다. 그러한 모습을 더 굳건하게 갖기 위해서 내면에 있는 걸림돌들을 하나씩 하나씩 제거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신앙, 우리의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바르게 세워질 수 있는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 모습이, 이러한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 안에서 일어나서 이루어 준비되어져 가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기 위한, 우리의 믿음을 바르게 세우기 위한 그 모습 온전히 갖고 우리 안에 은혜를 떨어뜨리게 하는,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그러한 걸림돌들을 제거해서 더 큰 은혜가 임하게 되어지는 그 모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기로.